오늘은 그 내신 오 등급제가 어떤 건지 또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존에는 상위 사 퍼센트까지가 일 등급이고 상위 십일 퍼센트까지가 이 등급이었습니다. 그게 오 등급제로 바뀌면서 상위 십 퍼센트까지가 일 등급, 상위 삼십사 퍼센트까지가 이 등급이 되었는데, 어, 간단히 얘기하면 기존 일, 이 등급이 일 등급, 기존 삼, 사 등급이 이 등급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바뀌게 되면서 어, 좀 좋은 점은 최상위권 학생들이 기-, 기존에는 사 퍼센트가 몇 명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시험에서 한 문제 틀려가지고 이 등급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아무래도 퍼센트가 늘어났기 때문에 최상위권 학생들은 좀 더 안정적으로 일 등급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반대로 말하면 상위 십 퍼센트에 들지 못하는 학생들은 이제 등급으로는 이 등급이지만 기존 삼, 사 등급과 같은 취급을 받게 될 것입니다. 어, 근데 여기서 말하는 같은 취급이라는 것은 단순히 뭐 인식이나 이미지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대학별 환산 점수에서 손해를 보게 됩니다. 네, 대학별 환산 점수란 우리가 흔히 이제 내신으로 대학 간다 했을 때 수시 교과 전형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등급을 이제 점수로 환산한 수치를 의미하는데 대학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연세대는 일 등급이 백 점, 이 등급이 구십오 점, 삼 등급이 팔십칠 점 오 점, 고려대는 일 등급 백 점, 이 등급 구십육 점, 삼 등급 구십이 점, 성균관대는 일 등급 백 점, 이 등급 구십육 점, 삼 등급 구십 점으로 조금씩 다릅니다. 근데 좀 다르긴 한데 하나의 공통점이 있다면 등급 간의 점수 차이가 각 등급의 분포에 비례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연세대 같은 경우에 일 등급에서 이 등급 점수 차이는 오 점이지만 이 등급에서 삼 등급 차이는 칠 점 오 점입니다. 그 이유는 이제 이 등급의 분포가 더 크기 때문이죠. 어, 사실 이 자료는 현재 고삼, 그러니까 즉 구 등급제 기준의 정보입니다. 아직 오 등급제는 공개되지 않아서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기존 자료로 예측을 해본다면 지금 일, 이 등급의 점수 차이가 사 점에서 오 점 정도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 등급제가 되면서 일 등급의 분포가 십 퍼센트로 늘어나기 때문에 아마 일 등급과 이 등급의 점수 차이는 더 커질 거라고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등급이 되지 못하고 남들은 다 일 등급인데 혼자 이 등급이면 점수 차이가 많이 나서 많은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어, 그러면은 정말 이 등급이면 대학에 못 가는 것일까요? 어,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지만 실제로 서울 지역에서는 이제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를 보고, 아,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보고 이 등급이 나오면 바로 자퇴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서울에서만 얘기가 아니고 일산에서도, 뭐 구체적으로 올해 운정고에서도 자퇴생이 있었습니다. 아마 뭐 올해 있었으니 내년에도 비슷하겠죠.
그래서 궁금했습니다. 진짜로 이 등급이면, 어, 대학에 못 가는가 해서 계산을 해봤는데, 먼저 좀 아쉬운 얘기는 의대 같은 경우는 확실히 어렵습니다. 의대는 오, 일 등급이 아니면은 가능성이 좀 없다고 판단이 되고, 근데 뭐 또 모든 학생들의 목표가 의대는 아니니까 조금 눈을 내려서 연세대 화학생명공학과로 예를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작년 기준 구 등급제로 내신은 일 점 오 등급, 그리고 환산 점수로는 구십칠 점 영오 점까지 이제 수시 교과 전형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오 등급제로 이제 계산을 해봤더니 일 점 일이 등급이고, 이제 그 일 점 일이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이 등급이 몇 개까지 가능한가 계산을 해봤더니, 사실 이거는 학교마다 또 학생마다 조금씩 달라요. 이게 선택 과목도 다르고 해서. 그래서 운정고 같은 경우는 고일 때 이제 여섯 과목, 여섯 과목, 고이 때 여덟 과목, 여덟 과목, 고삼 때 두 과목으로 총 서른 과목 정도로 시험을 봅니다. 절대평가를 제외하고. 그랬을 때 이 등급이 삼 점 육 개면 딱 일 점 일이 등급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 세 개 정도는 조금 가능성이 있고, 네 개부터는 좀 위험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등급이 하나 나왔다고 해서 바로 자퇴하는 것보다는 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이런 자료도 있지만, 이런 정보도 있지만 그거 관계없이 모두 일 등급이 나오면 좋잖아요. 그래서 일 등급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당연히 저는 수학 강사니까 수학에 대한 이야기만 할 텐데, 일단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어, 두 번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첫 번째 위기는 일 학기 중간고사인데, 중학교 때랑은 많이 다른 시험 난이도로 학생들이 원하는 점수를 얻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시험을 좀 잘 봤다 못 봤다 이런 게 아니라, 분명히 중학교 때는 잘했는데, 중학교 때는 뭐 백 점도 나오고 잘했는데, 또 심지어 공통수학 원 같은 거는 선행도 열심히 했는데, 뭐 여러 번 했는데 왜 점수가 이러지? 하면서 아, 나는 수학을 못하는 학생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자신감을 좀 잃기 마련입니다. 이게 기말이라도 잘 보면은 좀 자신감이 회복이 되는데, 기말 때도 못 보면은 아마 점점 성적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겠죠. 어, 그래서 그걸 방지하고자 평소에 이제 어려운 기출문제를 풀면서 시험 수준의 기준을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좀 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뭐 쉬운 것만 풀면서 수학에 대한 흥미를 갖는 것도 좋지만, 많은 학생들이 좀 쉽게 쉽게 공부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어려운 것도 좀 많이 경험해 봐야 할 것 같고, 두 번째 위기는 이제 이 학기 중간고사입니다. 어, 일 학기 때는 식, 그 다음에 계산 위주의 내용들이어서 그냥 좀 꼼꼼히 하고 열심히 하는 학생들은 누구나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공통수학 이부터는 도형 문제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우리가 또 중학교 내신은 좀 쉽다 보니 닮음, 원 같은 부분에서 너무 깊게 안 들어가고 그냥 좀 쉬운 것들만, 그냥 내신을 위한 정도로만 공부를 하다 보면은 도형의 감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또 많이 까먹은 학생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어, 겨울방학 전에라든지 아니면 최소한 겨울방학 때라도 좀 여유 있을 때 중등 이제 어려운 문제들, 어려운 도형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도형에 대한 감을 키, 키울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준비해서 많은 학생들이 점수를 잘 받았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광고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월 이십일에 이제 중위권 반, 십이월 이일에 상위권 반을 개강을 하는데, 어, 제가 일단은 중위권, 상위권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지향하는 반은, 중위권 반은 일반고에서 일 등급을 이제 목표로 하는 반, 상위권 반은 운정고에서 일 등급을 목표로 하는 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둘 다 내용은 공통수학 이인데, 중위권 반에서는 개념을 많이 까먹었거나 혹은 아직 배우지 않은 학생들을 위해서 좀 천천히 기본기를 다지는 수업이고, 상위권 반에서는 개념은 이미 다 아는 상태에서 그거를 심화 문제에 적용하는 그런 훈련을 하는 수업으로 좀 난이도가 있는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데스크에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상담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